와우. 도착을 했어요. 네팔입니다. 와, 부다의 성지 네팔. 일단 저는 잠시 끄고 통화하겠습니다. 이는 시간파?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오래 기다리셨죠? 죄송해요. 네. 네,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네. 에이전시 대표님의 차로도 타고, 네, 이제 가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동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view는 네, 비둘기 똥 view입니다. 그리고 뭐 혼자 쓰는 방을 이렇게 뭐 침대를 두 개를 또 이렇게 옷장은 열어보지 않겠습니다. 이 문도 열어보지 않겠습니다. 현재 지금 아직까지 수술 소독 중인데 수술 자국을 가능하다면은 예, 치앙마이에서 UTMB 참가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내일을 위해서 짐을 싸고 밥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호텔에 짐 두고 네, 타멜 거리로 나갈 겁니다. How much?
4,500 rupees.
4,500?
Yeah, 4,500.
Go tax? Yeah. 엄청나게 질렀습니다. 10만 넘게 지른 것 같은데. 와우. 아, 예, 드디어 오늘 엉망인 얼굴. 예, 산으로 가는 새벽 5시입니다. 밤에 진짜 추웠어요. 그래서 오늘 옷 다 껴입고 잤고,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예, 가실 분들 귀마개 꼭 들고 오세요. 방음이 아예 안 되거든요, 호텔이. 예, 그리고 비둘기가 밤새도록 시끄럽게 하기 때문에 귀마개 없으면 잠 못 잡니다. 와, 전 제 바로 근처 귀마개 그 비둘기 같이 자는 줄 알았어요. 그 다음에 귀마개 꺼서 푹 잤습니다. 예, 네팔 국내선입니다. 오늘은 72인승 비행기를 타게 된다네요. 포카라까지. 쉽지 않네요. 기상 악화로 공항 폐쇄라고 합니다. 마냥 기다려야 돼. 네, 아침 8시 비행기가 지금 현재 시간이 11시 4분인데 아직까지 delay거든요. 네. 얌전하시던 네팔 분들도 이제 슬슬 빡쳐가지고 따지기 시작합니다. 재밌네요. 네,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진짜 앉아서 졸고 있었어요. 한국 같았으면 이런 거 절대 안 될 건데, 뭐 어차피 인터넷도 잘 안 되고 핸드폰. 그냥 여기 와서 그냥 뭐랄까 멍 때리는 걸 배워서 좋은 것 같아요. 항상 지쳐 있었는데 계속 멍 때리고 있습니다. 심지어 어제는 최근에 해본 적이 없던 걸 했어요. 10시간 자기? 엄청났습니다. 호텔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10시간 잤어요. 과연 제가 오늘 포카라에 갈 수나 있을런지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3시간 43분 만에 갑니다. 네, 이번에는 버스에서 못 내리고 20분째 갇혀 있거든요. 느낌이 뭐냐면은 민원이 너무 심하니까 버스만 다 태운 것 같아요. 그래서 버스 타고 지금 단체로 갇혀 있어요. 사람들이 덥다고 뭐라니까 옆문을 열어주네요. 그나마 살겠네. 징그럽다. 12시 17분. 과연 얼마만에 출발할지. 숨을 줍니다. 아마도 소음이 너무 커서 귀 막으라는 것 같아요. 막아야지. 사탕도 주네. 네, 포카라 공항에 내렸습니다. 머리 엉망됐네. 일단은 뭐 안 데도 없고요. 그냥 공항 도로를 걸어가요. 돌아가고 정면에는 와, 진짜 미쳤다. 이거 보러 왔지 그래. 안나푸르나?
예.
And this one is this style. Just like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안나푸르나 비스텔. 너무 잘 보이네요. 내일 못 볼 수도 있으니까 오늘 실컷 봐놔야지. 아, 드디어 오늘의 제대로 된 첫 끼를 먹으러 왔거든요. 타칼리 호텔 레스토랑 롯지? 너무 배고팠어요. 아침 이후로 먹은 게 없어가지고 아까 바나나 한 개 주워 먹고. View는 도로view입니다. 신나네. 여기 고산지대다 보니까 과자가 전부 빵빵해요. 터질라 그래. 야, 이런 비행기에서나 보던 이런 걸 여기서 보네. 네, 지금 여기가 신라면의 계란 붕괴 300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3,000원 정도 하는데, 그래, 그 말로만 듣던 올라갈수록 올라가는 물감 경험해 볼게요. 라면 종류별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각 집마다. 신라면에 계란 후라이가 나왔습니다. 상상치 못한 비주얼. 그래도 사진 하나 찍어놔야지. 뭐지 이거는? 신라면 아니에요. 아, 입 천장이 얼얼하다. 여기가 ABC랑 마르디 히말 가는 길이에요. 감사합니다. 제가 양쪽 운전대를 다 잡기 때문에 평소 때 운전 좀 한다고 많이 깝쳤는데 앞으로 두 번 다시 안 그러겠습니다. 진짜 운전 잘하는 사람들은 여기 있습니다. 이 정도는 해줘야 운전 잘하는 거예요. 와, 오프로드로 버스가 다니네. 밑에나?
옆엔 절벽. 다시는 운전 잘한다고 나대지 않겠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이제 30분 정도 더 걸어가면은 울레리라고 합니다. 아, 높다. 이 새끼들 똥을 곳곳에서 또 말하는데 참고 있구만. 예, 고도 2000m 넘기고 처음으로 역사적인 마킹 영역 표시를 했습니다. 와, 저 정도 화장실만 돼도 매일 똥 때릴 수 있겠는데. 그쵸, 저희 채널에서 화장실 얘기 안 나오면 되죠. 장이 활발해. 예, 고도 2170m에 여기 다 롯지 이름이 뭔지 모르겠네요. 안 나와 있는데. 단독도 있고. 너무 공기 맑고 좋습니다. 근데 제가 너무 운동을 안 했다고 느껴. 마차푸차레? Over there?
Inside. Yeah, sorry. Bathroom. Hello.
Huh?
Bathroom.
Oh, private bathroom. Good. Very good. 예, 다들 열심히 대화 중이라서 조용히 추천받은 계란볶음밥 먹는데 양이 엄청나요. 이건 맛없으면 최악인데. 조용합니다. 정말 조용하고 하늘에 별만 보이네요. 네, 사실 방값이 얼마인지 물어본 게 순서인데 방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냥 달라고 했어요. 예. 카페 같은 데 글 봐도 방값 얼마인지 포터가 말 안 해주는 경우가 있다고 하던데 일단은 뭐 말도 안 되는 금액 부르면 내일 아침에 따지면 되니까. 너무너무 조용하고 현재 고도가 2167, 2190 그 정도 되더라고요. 푼힐까지 가는 동안 뭐 고산병 없을 것 같긴 해요.
오케이.